네. 함께 듣고 함께 성장하는 마더그룹에서 사업하고 있는 윤세준입니다.
꿈을 이루십시오.
네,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어, 저희 스폰서님은 요즘 정말 네, 너무 자주 뵈서 좋은 네, 김영숙 스폰서님이십니다. 네, 오늘도 아침에 같이 만나고 와서 너무 좋아요. 자, 음, 네, 네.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음, 조셉 창스 키트도 있었고, 그리고 티그린을 유스스펜과 비슷하게 되게 만병통치약처럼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아, 물론 되게 정말 좋은 성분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도 조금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준비를 했어요. <clears throat> 일단 녹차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녹차의 유효 성분, 뭐 같은 얘기겠죠. 그리고 녹차의 대신 부작용. 네. 그리고 그냥 녹차를 먹는 것과 티그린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그 다음에 티그린의 효능, 그리고 티그린과 이제 티녹스가 이게 대단한 건데요.
음.
티녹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논문과 제품력과 이런 자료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녹차가 되게 많잖아요.
네.
되게 천천히 끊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더블에이를 이번에 소, 그 소비자 초대를 해서 강의를 했잖아요. 정말 어떻게 해야 쉽게 전달할까 다 진짜 정말 이렇게 단순, 단순하게 했어요. 어, 정말 좋은 칭찬, 이때까지 들었던 것 중에 제일 좋은 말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쉬운 게 중요하구나를 다시 한번 느껴서 정말 오늘도 되게 이해하고 싶고 쉽게 준비를 했습니다.
맞아.
그래서 이게 이 주차가 될지 삼 주차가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도 최대한 천천히 준비를 해볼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가 제일 궁금하신 게 그럼 어떨 때 티그린을 먹는 게 가장 좋을까? 네, 이런 것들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나름 이게 동영상이 공개 동영상이다 보니까 의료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는 요런, 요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기로 했어요. 나중에 정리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 보시면 어, 네, 비만 예방, 대사증후군 얘기겠죠. 뭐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네, 녹차가 굉장히 효과가 있다. 체지방 분해 효과가 있대요. 워낙 유명했죠. 그래서 사실 제 기억으로 이천사 년도부터 녹차가, 녹차 다이어트가 엄청 유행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한의사 출신, 연예인 출신 한의사분도 제가 기억하기로 뭐 아침 프로그램에 나와갖고 한의사인데 물을 안 마시고 이 리터를 녹차만 드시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극단적으로도 사람들이 녹차를 확 몰리다 보니까 안 좋은 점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그 유행이 살짝 죽었죠. 많이 식었어요. 그래도 네, 녹차는 그래도 좋은 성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걸 또 살펴볼게요. 네. 그리고 녹차에는 카테킨이 있잖아요. 이게 유명하잖아요. 거의 녹차를 드시는 대부분의 이유는 카테킨 때문이에요. 근데 이게 살균 작용까지 한대요. 그래서 장의 어떤 세균들의 이런 밸런스를 네, 맞춰주는, 유해균 억제를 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염일 때도 얘가 많이 도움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얘기는 뭐냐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지방 분해 및 콜레스테롤을 낮춘대요. 결국에 이게 뭐냐면 동맥경화나 대사증후군 예방에 그리고 치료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였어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사실 카테킨의 주요 성분인 이지씨지는요, 항산화 성분이 제일 강한 거예요. 근데 이게 식욕 억제 효과도 나타나서 훨씬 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원래 식전에 원래 물 마시는 것도 좋아요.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죠. 식전에 뭐 물을 마시면 위액이 묽어져서 소화를 방해하고, 근데 이게 낭설로 밝혀졌죠. 원래 식전에 물을 드시는 게 이 위장관을 촉촉하게 그것들을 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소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나왔어요. 근데 식전에 그걸 녹차로 드시면 훨씬 더 우리 그 파이버넷과 함께 카테킨도 어떤 회사든 보니까 식전에 드시게 해서 거기에 또 식이섬유를 같이 넣어버려요. 라고 잡아내게 하거든요. 그 정도로. 근데 식욕 억제와 그리고 체중 감량까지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식전에 물도 좋고 녹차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갖고 제가 옛날에 그랬어요. 식전마다 보송 녹차를 이렇게 아예 그 이렇게 파는 왜 페트병 있잖아요. 그걸 아예 원샷하고 밥을 먹고 이러면서 위를 되게 잘 줄였죠. 그 당시에. 네. <clears throat> 심지어 이 성분은 카테킨은 피부에 바르게 되면 미백 효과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티그린 팩이란 게 있겠죠? 네. 그리고 여드름, 아토피, 염증에도 좋대요. 네. 원래 피부가 약산성이잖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제가 제 손가락이 되게 많이 모진 학대를 당한, 뉴스킨 하면서 당한 이유가 뭐냐면요. 그 있죠. 이거. 우리 데모나에서 리트머스 종이 있잖아요. 제가 아토피가 있다 보니까 형제라인이나 뭐 제 스폰서 데몬 때 제 아토피가 심한 자리에 리트머스 종이를 올려요. 그럼 알칼리화 되어 있거든요. 혈액이랑 게 다 드러나니까. 그래서도 항산화가 중요했어요. 네, 그래서도 제가 티그린 팩을 많이 애용했어요. 그리고 티그린 팩과 그리고 엘로프리 팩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네, 같이 하시면 좋다는 거고. 이거 지금 되게 정신없어 보이지만 이따 제가 따로 정리는 했어요. 네, 의료법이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그래서 발암을 억제해줄 거 항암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동맥경화, 혈압상승, 혈전 예방, 이거는 대사증후군 얘기고, 심지어 항바이러스, 왜냐면 항산화니까 그러겠죠. 그리고 항비만, 뭐 역시나 항당뇨 다 대사증후군 얘기고요. 항균, 해독작용, 뭐 소염작용, 심지어 충치나 구갈방지. 그래서 우리 이혜란 사장님 말씀해 주셨지만 티그린으로, 이반영 강사님도 그랬는데 잇몸병이나 이런 게 있을 때 티그린으로 가그린하면 굉장히 좋대요. 네, 그래서 제가 해봤어요. 다만 근데 비위가 강한 분들만 하세요. 네. 네. 어쨌든 그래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도 차단이 되고, 왜냐면 free, free radical이 가장 노화의 그 일 차 원인이니까요. 그리고 요 저밀도 지단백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얘기하는 거예요. 얘가 산화가 돼서 부패가 됐을 때 혈관 질환이, 혈관염증이 생기고 많이 동맥경화도 일어나거든요. 자체 예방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티녹스에 대해서 간단히 살짝 훑고 지나가면 여기 보시면 바람직하지 않은 세포 군집의 생산과 개시를 멈춘대요. 이게 뭐냐면 이게 티녹스 얘기예요. 염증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 심지어 암세포도 그러는데요. 이게 많이 모여 있으면 자기네가 세포 표면에 방어막을 쳐요.
아, 음.
그, 그걸 티녹스 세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아무리 다른 소염제나 항산화제를 투여해도 어, 이 안에 있는, 왜냐면 겉껍질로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티녹스 안에 있는 세포들이 나쁜 염증들이 죽지가 않아요. 공격을 못해요. 항산화 성분이. 근데 티녹스는, 아, 그러니까 이 티그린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 카테킨 성분은 이 티녹스 자체를 허물어 버려요. 그래서 그 안으로 소염작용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어.
티녹스에 대한 얘기고, 디엔에이 손상 자체로도 암이 생기거든요. 요거 자체를 네, 저지해준대요. 이게 항암, 네, 암이 예방된다는 얘기예요. 치료에도 쓰이지만. 네. 그 얘기가 이거 네이버 지식백과인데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어, 여기다 정리를 했는데 일단 이런 자료가 중요하니까요. 어, 그리고 녹차가 찬 성분이 있어요. 아, 원래 차가 그래요. 찬 성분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래갖고 여름에 덥다고 몸이 찬 기운을 가진 분들이, 특히 소음인 이런 분들이 있죠. 우리나라 대부분 소음인인데, 그리고 저희 직업군이 원래 소음인이 가장 많아요. 행동적인 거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소음인이에요. 근데 그리고 머리 쓰고 이런 분들. 근데 이분들이 냉녹차 혹은 냉차, 뭐 아이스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차 종류를 이렇게 드시잖아요. 몸이 더 차져요. 네. 그래서 굉장히 장기에도 오장육부에 좋지 않아요. 그런 분들은. 그랬더니 그거를 해소하는 방법이 뭐냐고 물어, 제가 또 찾아보니까 따뜻하게 먹으면 해소가 된대요. 절대 그냥 그 당장을 완충시키는 거지, 찬 성분이 들어가면 시간이 지나면서도 온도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안 드실수록 좋다는 거. 이게 가장 첫 번째 부작용이었고, 그리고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대요. 그리고 소화를 방해한대요. 근데 식사 직후에 드셔도 이게 또 문제인데요. 단백질이랑 철분의 체내 흡수를 방해해요.
음.
녹차로서 드시면. 그러니까 하루 왼종일 이 리터를 먹는 게 진짜 바람직하지 않은 거죠. 다이어트. 근데 대부분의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네, 많은 자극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문제인데요. 약이랑 이 약은 뭐 병원 약도 있겠지만 우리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녹차랑 같이 먹으면요, 이건 네, 약효를 다 떨어뜨려 버려요. 체내에 이 성분들이 혈액을 타고 흘러야 되거든요. 그리고 미네랄도. 근데 빨리 배출시켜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약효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커피도 포함하고 다른 차들도 포함해요. 그러니까 차와 저희 제품은 되게 간격을 길게 두고 드실수록 좋아요. 네, 빨리 배출되니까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뇨작용에 대해서도 되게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뇨작용은 단순히 내가 물을 먹어서 가서 싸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이뇨 호르몬이에요.
내 몸이 일정, 일, 내 몸이 내가 워낙 몸에 수분이 없어. 그럼 호르, 그리고 호르몬은 항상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미 내 몸에 호르몬적으로 수분을 적게 저장하는 몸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어, 물을 드셔도, 그러니까 화장실 초반에 많이 가는 이유가 그 이유예요. 체내에서 많이 저장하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익숙하지 않으니까. 근데 가뜩이나 우리나라 분들이 물 안 드시거든요. 그 와중에 이뇨작용이 있대요. 그러면 체내 수분을 더 떨어뜨려요. 그리고 수분이 없으면 일단 일 차원적으로 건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녹차를 많이 드시는 게 절대 좋지 않아요. 네. 그리고 녹차에 있는 카페인이 되게 뭐 커피보다 적으니까 괜찮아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커피보다 적은 거지 원래 카페인 자체는 흥분작용을 일으켜요. 그래서 녹차로 많이 먹으면 좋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것도 중요한데 녹차를 마시면 한 시간 동안 눈의 안압을 높여요.
아.
네, 이게 녹차의 식품인데 자연에서 우리가 왜 영양을 채우는 걸 가장 중요하다고들 의사들도 얘기하잖아요. 자연에서 온 것들도 부작용이 있죠. 네, 이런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이거 정신없게 보셨는데 쫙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녹차의 효능인데요. 같은 맥락이라 정리를 했어요. 소염작용을 하고요, 항암작용을 하고, 요거는 그러니까 항바이러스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미 염증이 있건 소염작용은 생긴 염증에 대해서 네, 치료 효과가 있다는 거니까요. 네, 근데 예방 효과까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요 대사증후군에 관련해서 뭐 동맥경화 그리고 혈전 예방해주고, 왜냐면 엘디엘 콜레, 콜레스테롤의 부패를 막으니까, 그리고 항당뇨, 비만까지 예방해주고, 음, 항균, 뭐 항, 항균과 그리고 충치 예방을 해주고요. 그리고 장도 건강에 해줘요. 결국 아까 했던 얘기 그대로 하는 거죠. 그냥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요거는 녹차의 효능이기도 하지만 사실 사람들이 녹차를 드시는 이유인 카테킨의 효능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녹차와 카테킨은 마스터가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부작용이 중요하죠. 식품으로 먹었을 때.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하버드대에서 뭐라 그랬냐면 하루에 열 잔 이상을 먹어야 예방 효과가 있대요. 항암, 암 예방 효과가 있대요. 근데 열 잔을 먹으면 안 된대요. 대부분의 논문에서는 세네 잔 이상 먹으면 이미 차에 부작용이 온다고 했어요. 근데 열 잔을 먹어야 효과가 있대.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열 잔을 먹으면 또 뭐가 문제냐면 어, 요걸 먼저 할게요. 어, 네. 네. 열 잔을 먹으면 항암 효과가 있는데 부작용 때문에 하루에 세네 잔만 권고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아까 그 좋은 효과들 때문에 녹차를 먹으려면 열 잔을 먹어야 되는데 열 잔을 절대 권고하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쓸데없다는 얘기예요. 녹차가. 먹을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웃긴데, 그렇죠. 여기서 나오지만 찬성질 때문에도 세네자분을 먹는 게 좋지 않아요. 소음인분들은 몸이 차져요. 대표적으로 이런 게 수박과 뭐 탄산 이런 거 있죠. 소음인분들은 탄산도 경계하셔야 돼요. 특히 겨울에. 네, 더, 더 추워하시거든요. 그리고 네, 음, 잘 편집해 주시니까. 네. 네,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미 물을 일 점 오 리터 이상 사람들이 먹지 않아요. 근데 녹차를 더 먹잖아요. 그럼 이뇨작용 때문에 수분을 잃어버리면 세포가 절대 건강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미토콘드리아가, 우리 배웠으니까 얘기할게요. 미토콘드리아가 대사를 할 때 수분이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필요해요. 근데 수분이 부족하잖아요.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커피도 마찬가지고 차를 드실 경우에 음, 수분 보충 때문에도 있지만 화학 성분을 간에서 해독을 하려면 두 배 이상의 물이 더 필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먹고 화장실 잘 안 가는 수분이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도 커피를 내가 뭐 오백 밀리리터 사이즈를 드셨어요. 일 리터의 물을 더 드셔야 되는데 그런 습관도 안 돼 있는 분들이 차를 드셔요. 그럼 훨씬 더 몸에 좋지 않아요. 이게 부작용인데요. 뭐 또 멈춰 있구나. <laughs> 네. 맞아. 전전사님 와 계신데 개인적으로 강의 너무 좋아요. 빨리 끝내고 오시면 저기 서 계시니까 제가 또 죄송해졌어요. 마음이 급해졌어요.
까먹었어요?
네?
까먹었어요?
뭐라고?
왜 빨리 진행 안 하세요?
아, 아니 피디티 때문에.
<laughs> 아,
네, 멈춰 있었어요. 네, 이거예요. 우리가 하루에 두 캡슐을 원래 기본이 아침에 두 캡슐, 저녁에 두 캡슐 이렇게 드시잖아요. 근데 이 한 캡슐이 녹차 일곱 잔의 역할을 해준대요.
어, 맞아.
그럼 두 캡슐 열네 잔이에요? 그럼 열 잔 이상을 먹어야 좋은 성분들을 먹을 수 있는데 그걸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이 티그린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 하루에 네 개 먹는. 응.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제가 이걸 티그린을 다다음 강의를 어렵진 않아요. 쉽게 풀어 할 거니까. 녹차의 전체 논문하고 다른 유명한 다른 네트워크나 이런 회사들의 논문들, 자기네의 카테킨이나 녹차 추출물에 대한 논문들, 티그린 걸 봤는데 물론 이거를 다 읽어주면서 어렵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것들을 대충 요약해서 봤더니 티그린만한 일단 함량이 없잖아요, 카테킨이. 그리고 제품 자체에 실제로 항암 치료에 투여가 돼서 실제로 항암 효과에 개선이 되었다는 논문은 티그린밖에 없어요. 카테킨 유효 성분을 제일 잘 네, 발휘해 줄 수 있는 게 티그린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뭘 할 거냐면 이제 그래서 이 티그린이 실제로 이거 뭐 방송 자료라든가 논문들 그리고 티그린의 역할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